내가 뭐 PD가 꼭 되고 싶다는 생각이 확신이 안 들더라도 그러한 것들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거죠.
영상 제작에 있어서 여러 가지 전공들을 경험해 볼 수 있는 커리큘럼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교수님들. 자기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한예진에서 영상연출 전공 맡고 있는 주철훈 교수라고 합니다.
네, 한예진에서 영상편집 전공 맡고 있는 김기현이라고 합니다.
저는 유튜브 전공 남혜민입니다.
안녕하세요. 영상 촬영 전공 우지원입니다.
방송 OTT 자율전공은 이름에도 들어가 있듯이 자율이라는 단어가 들어가잖아요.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한번 들어보시고 나중에 본인이 원하는 전공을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으로 만들어져 있는 전공입니다.
네, 요즘 뭐 일반 대학에서도 많이들 자율전공 학부 뭐 이렇게들 많이 신설하고 있는데 영상 제작에 있어서 전반적인 자율성을 가지는 그런 전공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하시겠죠?
그래서 예전에는 이제 지상파, 종편, 케이블 이렇게 텔레비전으로 볼 수 있는 미디어 시장이 한정적이었는데 유튜브나 또는 넷플릭스, 디즈니 플러스, 티빙과 같은 OTT 플랫폼이 엄청나게 많이 활성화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미디어 시장은 다매체 시장이고 그 정도로 영상 컨텐츠가 대세를 이루고 있는 미디어 시장의 활성화가 이루어진 시대이기 때문에 우리가 더 배워야 될 것들이 되게 많아졌어요. 거기에 맞춰서 더 많은 것들을 배우고 진출할 수 있는 영역도 되게 넓어졌기 때문에 이 전공이 그러한 배경 속에서 이제는 있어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신설하게 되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먼저 영상 제작 기초라는 전반적인 영상 산업을 전문적으로 배울 수 있는 수업을 따로 진행을 하고요. 그 외에 학점 수업에서도 연출, 촬영, 편집, 유튜브에 관련되어 있는 전반적인 수업을 또 진행하기 때문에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전공에 대한 수업을 듣는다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가장 기본적으로는 영상 시장에 대한 어떤 산업들을 이해하는 것부터 시작으로 해서 여러 가지 어떤 전공들을 경험해 볼 수 있는 커리큘럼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특성화고도 물론 있지만 일반 고등학교에서 사실은 영상의 전반적인 것들을 직접 몸으로 경험하는 것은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것들을 할 수 있는 장비나 시설이 한예진에서는 충분히 갖춰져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먼저 이제 배우면서 나한테 맞는 것들을 찾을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거죠. 그게 만약에 필요하다는 학생들은 과감하게 방송 OTT 자율전공을 선택을 하면 돼요. 내가 뭐 PD가 꼭 되고 싶다는 생각이 확신이 안 들더라도 방송 OTT 자율전공을 선택해서 배우면서 그 확신을 만들어내는 기회가 생기는 거거든요. 그런 학생들이면 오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좋은 기회가 생길 것 같습니다.
영상을 많이 보십니까? 네. 영상을 많이 보는 사람이 영상을 잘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이제 저희 방송뿐만 아니라 OTT도 많이 보셔야 돼요. 네, 영상을 모니터링 한다라는 생각으로 많이 보시면 그만큼 내가 이 영상을 하고 싶다라는 동기부여도 되고, 만드는 입장에서 영상을 보기 시작하면 나한테 맞는 적성에 맞는 직업도 찾을 수 있습니다. 많이 보십시오. 네, 그것도 하나의 준비가 될 수 있습니다.
먼저 뭔가를 해보는 게 두려우면 시작할 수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런 두려움을 깨시고 도전해 보시길 바랍니다.
겁먹지 마시고요. 분명히 여러분들의 힘은 숨겨져 있으니까 그걸 발견하셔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오셔가지고 같이 찾아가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의심하지 마시고 도전하세요. 우리 우주원 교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뭔가에 시도를 하지 않으면 여러분들 얻어낼 수 있는 것들이 없기 때문에 이런 영상에 대한 그냥 관심만 가지고 오시더라도 충분히 본인의 어떤 진로를 잘 찾으실 수 있어요. 네, 그러니까 선택을 꼭 먼저 해야 되는 건 아니다. 예, 경험을 먼저 해보시라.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사실 그 자기가 동경하던 것, 좋아하는 것을 직업으로 삼으면 잃을 게 사실은 많아요. 네, 그게 이제 즐기는 순간에서 이제 내가 그 업으로 삼는 순간 사실 그럴 수 있는데, 그래도 제가 이제 PD를 해보고 지금도 영상을 애들을 알려주고 있지만 영상을 하는 것 자체가 힘들지언정 이 분야는 행복한 것 같아요. 네, 좋아하는 걸 하는 것에 대한 행복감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영상을 내가 막연히 그냥 보는 걸 좋아하는데 내가 만들 수 있을까라는 고민하지 마시고 좋아하는 것을 함으로써 가질 수 있는 행복감도 상당히 많습니다. 네, 그리고 보람도 있으니까 도전하십시오. 네.
영상 제작 계열 학생들의 특징은 하고 싶은 걸 열심히 하는 학생들이 대부분이에요. 하기 싫은 거는 사실 뭐 이렇게 잘 안 할 수는 있지만 항상 하고 싶은 거는 누구보다 열정이 뛰어난 친구들이니까 그런 어떤 자세만 있다면 네, 얼마든지 지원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끝난다고? 그럼 됐지.
그럼 이제 지원해. 지원할 때는
우지원.
아니, 아니야.
지원은 우지원. 네. 왜?
교수 추천 지원 경로 말해주라 그랬단 말이야.